기다리십니다. 저희 아메즈부시 준비해드릴게요. 앞에 드린 지퍼백은 마스크 보관하시면 되시고요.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자개함과 항아리 한번 열어보시면 메뉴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아메즈부시 사 종 준비해드렸고요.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먹물로 만든 타피오카 펄 위에 여름 보양 재료인 능이버섯 크림 그리고 황금팽이버섯 장아찌 올려드렸고요. 두 번째로 타르트 위에 참치, 갓소 간장 젤리 그리고 시소 올려드렸습니다. 세 번째로 메밀 타르트 위에 찐전복, 양파절임 그리고 셀러리악 퓨레 올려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삶아내린 콩물 안에 어묵과 참외로 만든 국수 만들어드렸습니다. 드시는 순서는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드시면 되시고요. 전복 타르트 드신 뒤에 그 나무 수저로 옆에 있는 국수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회를 이용한 물회 준비해드렸습니다. 육수는 수박 그라니따 그리고 산미가 높은 과일과즙 이용해 만들어드렸고요. 위쪽으로 드린 프리실, 세모 가사리 그리고 포도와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이번에 준비한 음식은 닭백숙입니다. 닭백숙은 각종 약재와 함께 네 시간 이상 우린 닭육수에 찹쌀과 부드러운 닭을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이쪽으로 올려드린 것은 영양부추와 그리고 식감을 살려줄 말린 키노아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번 메뉴 시그니처 메뉴인 육회 준비해드렸습니다. 육회는 매실장아찌와 트러플 오일로 맛을 내드렸고요. 그 위쪽으론 감태 김부각, 또 그 위론 노른자를 제수해드렸습니다. 드실 땐 수저나 포크로 김부각을 부신 뒤에 아래에 있는 육회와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저희 이번에는 옥수수 요리 준비해드렸습니다. 찰옥수수와 초당 옥수수 퓨레를 섞어서 여름 옥수수를 한 그릇에 담아봤고요. 이쪽으로는 들깨로 만든 소스와 살짝 익힌 홍새우, 관자, 오징어를 올려드렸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올라간 척이의 향긋한 향을 함께 느끼시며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저희 이번에는 파스타 요리 준비했습니다. 작은 귀 모양의 오리귀 파스타면을 이용하였고요. 소스에는 된장을 넣은 라구 소스에 크림과 고르곤졸라를 더해 고소한 풍미를 살렸습니다. 이쪽으로는 땅콩, radish 피클, 그리고 알싸한 방아잎 같이 올려드렸어요. 맛있게 드세요. 메인 디시 드시기 전에 입안 정리해드릴 클렌저 준비했습니다. 연중 요리인 보다라는 음료로 배와 생강, 그리고 포도 이용해 만들었고요. 이쪽으로는 비올라라는 꽃과 애플민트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네, 저희 메인 디시 준비해드렸습니다. 우선 오리 가슴살 스테이크인데요. 칠 일 동안 dry aging한 후에 저온조리법인 수비드 조리법 이용해서 올려드렸고요. 노란색의 단호박 퓨레, 그리고 장을 이용해서 만든 고추잎 무침과 자두 살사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돼지 안심 스테이크인데요. 돼지 안심 스테이크는 삼 일 동안 염지 숙성한 후에 역시 수비드 조리해서 올려드렸고요. 가운데로는 쌈장, 이쪽으로는 서양배추인 엔다이브 이용한 김치찜, 들깨, 고추무침, 마지막으로 뿌리 열매인 추석장 이용한 장아찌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드렸습니다. 여름 과일인 복숭아 이용한 아이스크림과 타르트 같이 준비해드렸는데요. 타르트 안쪽으로는 아몬드 크림, 위쪽으로는 복숭아 크림 올려드렸어요. 맛있게 드세요.
바로는 인절미볼 쿠키와 옆쪽으로는 수박잼을 얹힌 누룽지칩 준비해드렸고요. 옆에 있는 차는 달콤한 배향이 은은하게 감도는 달빛 커피라는 차 함께 준비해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드시는 순서는 누룽지칩 다음에 인절미, 인절미볼 쿠키 순으로 드시면 되시겠습니다.